예, 이게 콤보였죠. <laughs> 애틀란타 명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겠다.
많아요. 아이고야, 참 이런 한국 냉면을 먹고. 그래, 드셔보시고 뺏어 먹어야지 진짜. 와, 비빔냉면, 갈비탕이네.
갈비탕 시키신 거죠? 네, 이거 드시면 되겠습니다.
와.
네. 이걸 누르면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다.
예, 이게 콤보였죠. 콤보. LA 갈비랑 냉면.
Thank you.
이거는 비빔냉면과 목살 콤보, 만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국물 주는 냉면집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국물. 네, 지금 애틀란타에 왔는데 이게 무슨 한국에 온 것처럼 좀 다 좀 신기해요. 다 한글 간판에 예, 맛있는 맛집, 떡집, 그리고 열대라는 예, 파스타, 커피, 디저트 파는 맛집입니다. 우와, 눈꽃
아틀란타 명물, 지역의 특산품, 눈꽃 미숫가루 빙수.
<laughs> 눈꽃 미숫가루 빙수입니다. 와, 이게 지금 약간 짜장면 그릇 같은 그릇이에요.
손 크기 사이즈하고 비교해 보세요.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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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손하고.
얼만큼인지. 짜장면 곱빼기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먹고 싶지.
말랭이.
우리 그거를 필요할 때 저녁에 집에서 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건조 음식들을 좀 샀습니다. 아씨입니다. 여기는 아씨.
Wow. So 1950s?
Yeah, oh yeah.
Yeah, something.
Oh yeah.
I was not born. Best made.
Mm.
이거만 먹어도 배가
빵 먹으러 일부러 오겠어. 빵 먹으러. 너무 맛있다.
바
Your meals look okay?
Yeah.
Anything else?
그거 남을 것 같은데?
<laughs> 이 넓은 긴 dining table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희 남편한테 만들라고 해야겠어요. 이런 아날로그 방식의 턴테이블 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신기했어요. 커피, 내 사랑 커피. 이거 진짜 환상의 궁합이지 않아요? <laughs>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너무 맛있겠다. 아, 깔끔하고 맛있어요. 한국 식당 청기와에 왔습니다.
내리세요, 내가 이렇게. 좀 안쪽으로.
안쪽에 하나 가야 되는데.
예.
발길이 머네.
저한테 주시면 이렇게 옮길게요.
괜찮겠어요?
네. 뭐라 하는 거.
예전에 저희가 살았던 집에도 왔습니다. 아, 기분이 좀 묘한 것 같아요. 와, 빵이 너무 맛있겠어요. 이 컵케이크 6불 50. 특이한 게 있어요. 버섯 바게트. 한국에서 유명한 소금빵입니다.
짓고 분위기는 더 한국적 모던해요.
그랬었어요?
네.
어디에?
<laughs> 그래서 관리하라는 거지. <laughs> 미안해.
와.
꽃이 피었어요.
<laughs> 너무
왜 이런 쓸데없는 거.
와, 월남국수를 집에서 이렇게 해먹는 것도 예.
이렇게 해서 숙주를 담으시고 몰라 숙주를
지금 육수에다가 진짜 맛있습니다.
수경아, 여기 지금 쌀국수 너무 맛있다고 난리 났다.
와, 갈비 대가 들어있어요.
돌려봐봐. 이거 돌려서 이거 찍어봐.
반대로?
응, 이거.
그리고 오뎅, 그리고 저희가 숙주랑 야채들 많이 넣었어요.
반대로 어디 가서 너와 여기다.
응, 그래가지고.